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차장에서 촬영을 합니다. 지금 일하는 시간이라서 주차장에 차들이 다 없습니다. 일을 하러 나갔죠. 저는 일을 하고 와가지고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제일 먼저 해야 됐었던 게 솔직히 이제 제 차를 먼저 소개를 시켜드려야 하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제가 그냥 현장에서 있었던 일들, 그런 영상들만 찍었었죠. 그래서 오늘은 제 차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지금 시간이 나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일단 벤츠고요. 악트로스 2648 모델입니다. 이제 2648 무슨 뜻이냐? 이게 26은 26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48은 480마력. 근데 세차를 안 해가지고 차가 좀 많이 지저분한데 이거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타이어는 1축에 미쉐린 타이어가 지금 껴져 있고요. 그리고 2축과 3축은 브리지스톤을 쓰고 있습니다. 2축은 구동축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깍두기 방식의 타이어를 쓰고 있고, 3축은 그냥 굴러오는 타이어죠. 그렇기 때문에 radial 방식의 타이어를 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샤시. 샤시는 40피트 컨테이너를 상차할 수 있는 라인 샤시입니다. 여기 샤시에 공구함이 있고요. 이거는 잘 안 씁니다. 저희 운송회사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제 샤시는 이제 스프링 방식이 아니고 에어서스 타입이기 때문에 5축이 들리는 방식의 리프팅이 가능한 샤시입니다. 이게 이제 컨테이너를 상차를 하면은 컨테이너를 잠글 수 있는 체결 장치입니다. 샤시에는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4축에는 중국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LED는 제가 장착을 한 건데, 이제 야간에 골목길 들어갈 때 가로등 없는 데에는 이제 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골목 들어갈 때 밝게 비춰주기 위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 블랙박스 쪽이 저희가 사각지대이다 보니까 이쪽이 사고가 제일 많죠. 저도 여기 지금 한번 해먹은 적이 있습니다. 잘 못 보고서. 이쪽에도 현재 카메라가 장착이 돼 있고요. 얘는 뒤쪽을 비춰주고 쟤는 요 아래쪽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구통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얘는 이렇게 문을 열면은 여기에 문 여는 손잡이가 있어서 얘를 한 번, 두 번 하면 완전히 열립니다. 공구통 사이즈는 다른 차에 비해서는 좀 적은 것 같아요. 지금 엔진오일 여분이랑 뭐 그냥 이거 잡짐? 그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뭐가 있을까요? 일을 하면서 쓸 수 있는 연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큰가요? 적은가요? 제가 쓰기에는 이 정도 공간이면 충분한데 다른 차는 조금 더 넓더라고요. 그리고 이왕이면은 여기까지 공간이 있는데 좀 문을 조금 더 이렇게 크게 해주면 좋았을 텐데. 자, 신발을 벗고 올라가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트의 기능들을 조절하는 스위치들이 있고요. 뭐 위아래로 조절하는 것들이나 이제 시트의 쿠션 강약을 조절해주는 버튼과 그 다음에 시트에 에어를 넣고 빼주고 그런 것들이고요. 이거는 이제 요추 조절, 버킷 조이고 벌리고 하는 것과 이제 요추가 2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얘는 이제 헤드에 에어샵 넣고 빼고 해주는, 조절해주는 리모컨입니다. 실내로 들어왔고요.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핸들과 이제 핸들에 달려있는 버튼들, 이건 뭐 승용차들이랑 비슷합니다. 뭐 정보 나누는 것들하고, 그 다음에 음량 조절, 전화 받고 끊고 하는 기능들과, 그리고 계기판, 왼쪽에는 속도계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RPM이 있죠. 얘는 이제 기름 연료 게이지고요. 오른쪽은 에어 게이지입니다. 가운데는 이제 차량의 정보들을 안내해주는 디스플레이가 있고, 이제 왼쪽으로 와서 창문 내리고 올리는 스위치와 문 잠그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를 조정하는 스위치, 그 다음에는 라이트를 켜고 끄고 하는 기능들과, 이것도 승용차와 마찬가지로 여기 뭐 깜빡이 이런 것들이 있고, 얘는 이제 라이트에 워셔액을 뿌려서 라이트를 닦아주는 기능입니다. 한국에선 쓸 일 없는데 외국은 눈이 많이 오고 추우면은 이제 라이트에서 얼어버려 가지고 시야가 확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뒤에는 아까 작업등입니다. 제가 뒤에다가 LED 설치했죠. 그 스위치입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와서 여러 가지 스위치들이 많네요. 요것들은 이제 3축이나 2축 이제 조절하는 것들이고요. 2축, 3축 에어 조절. 그 다음에 얘는 냉장고, 그 다음에 얘는 에어컨 스위치, 그다음에 여기는 공조기를 조절하는 레버들, 얘는 이제 뭐 에코 후리 기능이나 실내등 버튼, 오르막 출발 보조 장치고요. 그리고 싸지로 달아둔 이 스위치들은 샤시의 리프팅, 아까 꼬리에 5축 들었다 내렸다 하는 그런 스위치입니다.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스위치는 얘는 이제 벤츠 엠블럼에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 얘는 저쪽에 장착한 카메라 스위치와 그 다음에 서치 라이트, 그가 이제 또 위에도 있습니다. 버튼이.
얘는 이제 앞에 전방에 선 블라인드 스위치고요. 여기는 뭐 무시동 히터 스위치와 이제 오디오 데크, 제가 싸제로 장착했습니다. 얘는 아날로그 tachometer죠. 여기는 제 기름 카드들과 일하면서 쓰는 그런 카드들. 그리고 서랍을 한번 볼까요? 위에도 있고요. 여기는 뭐 없어요. 그냥 장갑? 장갑이나 뭐 커피포트, 그다음 컵라면, 비상식량인데 얘를 사놓고 먹을 일이 없네요. 왼쪽에는 일하면서 메모할 서류들 그런 거, 반출 입증 종이들 그런 게 있고, 가운데에는 제가 또 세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수건을 대용량으로 사가지고 여러 장을 두고 있습니다. 그냥 다 잡짐들이에요. 버려야 할 것들도 많은데, 여기도 수납장인데 여기도 다 수건들, 그 다음에 서류, 파일들, 서류가 뭐 이렇게 많은지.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와서 여기도 서류들이 정리가 다 안 돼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얘는 디지털 tachometer, 법적으로 의무 장착하게 되어 있죠. 오른쪽에 수납장, 여기는 잘 안 써가지고 뭐 두질 않습니다. 얘는 이제 목베개 시트에 장착하는 건데 불편해서 안 씁니다. 여기에는 예전에 제가 쓰던 목욕 가방인데 목욕용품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쓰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서랍이 또 있습니다. 이 가운데도 있고요. 여기는 뭐 볼펜들이나 여기 또 뭐 반출입증, 뭐 손톱깎이 세트 다양하게 <laughs> 있고요. 여기 비어 있습니다. 잘 안 써가지고. 대시보드 위에는 팔토시 한쪽밖에 없는 이유는 저희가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왼팔이 많이 햇빛에 뜨거워가지고 저는 왼쪽만 쓰고요. 얘는 고구마인데 간식입니다. 간식과 물티슈, 그리고 선글라스.
얘는 이제 운전하면서 전화 받을 때 쓰는 블루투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무선으로 이렇게 딱 도킹 해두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됩니다. 이렇게 착 하고 자석처럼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엔 뭐가 있을까요? 다 물뿐입니다. 물. 음료수 하나 있어요. 매실음료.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받은 거예요. 예전에는 냉장고에다가 먹을 것들, 간식들을 많이 두고 다녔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뒤로 와서 예, 제 침실이죠. 이제 뒤로 오면은 여기도 스위치들이 있는데 얘는 알람 스위치고요. 얘는 무시동 히터, 저희가 시동 끄고서도 히터를 해주는 그런 스위치고, 이거는 이제 라디오나 오디오를 조절하는 버튼이고, 여기 실내등과 그다음 썬루프 스위치입니다. 여기에는 제가 이제 누워서 핸드폰을 하다 보면은 충전해야 되니까 충전기를 따로 이렇게 갖다 두기도 했고, 그리고 여기에는 낮잠을 잘 때, 휴식을 취할 때 편안한 휴식이 되도록 <laughs> 귀여운 수면 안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끄러운 데서 자면 이어플러그도 낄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여기 시트 뒤로는 핸드폰 거치대가 있는데 제가 누워가지고 영화를 본다거나 할 때 여기다 딱 거치를 편하게 해가지고 누워가지고 영화를 감상합니다. 얘는 에어건 여기 거치대가 있는데 거치하고 뺐다 꼈다 쓸 때 불편해가지고 저는 그냥 편하게 여기다 이렇게 걸어둡니다. 얘는 용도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옷걸이, 수건걸이 그런 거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드림캐쳐. 이거 뭔지 아시죠 다들? 이거를 이렇게 걸어두면은 나쁜 꿈은 얘가 걸러주고 좋은 꿈만 들어온다는 그걸 선물 받아서 차에다가 이렇게 걸어놨고요. 그리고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에어컨을 켜놨습니다. 에어컨 바람 나오고 있고요. 현재 배터리 전압은 24V 정도.
얘는 쓰레기 여기다 이렇게 걸어둡니다. 쓰레기 봉투. 나중에 치우고요. 여기 가방, 이불, 여기에는 인버터를 장착을 해뒀고요. 얘가 이제 24V를 220V로 바꿔줄 수 있어가지고 얘로 에어컨이나 아까 핸드폰 충전을 하고, 여기 우산도 있고요. 다 보여드린 것 같네요. 제 차는 이렇습니다. 이 내비게이션과 그 다음에 태블릿도 있고요. 내비를 아는 길을 다닐 때는 안 키지만은 얘로 한다거나 그 다음에 얘를 업데이트를 안 해가지고 새로운 길은 안 나올 때 얘로 이제 스마트폰 태블릿으로 또 내비를 켜가지고 실시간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쓰고 있고요. 그러면은 제 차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